안녕하세요. 안녕하십니까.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는 유즈라고 해요. 네, 일단 제 소개를 드리자면 음, 저 말하는 거 좋아합니다. 말 많이 하고요. 수다쟁이고 카메라 앞에서 말을 많이 하는 직업을 갖고 있어요. 티비홈쇼핑에서 상품을 소개하는 쇼호스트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음, 방송도 많이 하고 말도 되게 많이 하는데 생각해보면 좀 정해진 상품을 가지고 정해진 시간 안에서 어, 꼭 필요한 내용들을 흐름에 맞춰서 전달을 하다 보니까 사실 진짜 제 얘기를 하는 공간은 아니죠, 절대. 그래서 항상 그 약간 욕망 같은 게 있었던 것 같아요. 진짜 내 얘기를 하고 정말 내 말투로 좀 내 기준을 가지고 얘기를 해보고 싶다. 그래서 이렇게 소소하고 작은 제 유튜브 채널을 만들게 됐고요. 앞으로 제 채널에서는 뷰티 팁들, 그리고 저는 옷 사입고 옷 입는 거 좋아해서 그런 패션에 대한 얘기도 많이 해보고 싶고요. 여행도 정말 좋아하는데 최근에 제가 유럽 여행을 좀 다녀왔었거든요. 그래서 그 얘기도, 그 얘기부터 아마 컨텐츠로 만들어서 보여드릴 거예요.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. 제가 정말 좋아하고 궁금해하고 추천하고 싶은 것들 좀 거짓 없이 정말 진솔하게 얘기해 보겠습니다. 구독해주시면 언젠가는 도움이 되는 그런 컨텐츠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날을 위해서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 누르셨나요? 누, 눌러주세요. 눌렀어요? 지금? 오케이? 아, 인사드릴게요. 유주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